경기 세계 도자 비엔날레가 어제 대장정에 막을 내렸습니다. 20만여 명에 가까운 관람객들을 동원하며 그동안 비주류였던 도자에 대한 관심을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최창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세계인들의 관심 속에 막을 올렸던 제7회 경기세계 도자 비엔날레가 51일간의 대장정을 마쳤습니다. 이번 비엔날레를 찾은 관람객은 19만 8천여 명. 6회에 비해 예산은 축소됐지만 관람객은 배로 늘었고 이로 인한 23억 원의 수익금은 도자문화산업 발전에 재투자될 계획입니다. 50개국의 작가 779명이 참가했던 이번 비엔날레. 지명 경쟁으로 전환한 국제지명 공모전에선 현대미술의 흐름을 엿볼 수 있는 수준 높은 작품들이 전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 젊은 작가들의 신선함이 돋보였던 핫 루키전과 20개국 작가들이 함께한 국제도자 워크숍 등이 비엔날레 참여의 문턱을 낮췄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인 키즈 비엔날레와 도자 탐험대 등을 선보여 가족 단위 관람객들과 젊은 층의 방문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를 통해 대중적인 미술 비엔날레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미술 행사로서 2년에 한 번씩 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1년 내내 365일 관광지로서 자리를 잡기 시작하는 징조 아닌가. 그래서 많이 고무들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경기세계 도자 비엔날레는 세계 현대 도자의 흐름을 리드하는 기존 역할 외에도 한국 도자의 가치를 알릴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경기GTV 최창순입니다.